형도 그냥 막 아무 소리 하면 돼요.
아무 소리.
아무 말 하면 돼요, 그냥. 뭐 졸업식 한다 막.
야, 근데 나 진짜 긴장을 해가지고 몇 시에 일어났지?
네. 네.
5시 반 전에 일어났어.
아, 진짜요?
어.
저 어제 한 2시 넘어서 자서 7시 일어났는데.
하, 뭔가 진짜 싱숭생숭하다 진짜.
아, 저도요. 뭔가 벌써 끝났네요.
그니까. 날씨는 좋다.
네. 아, 바람 왜 이렇게 불지?
가운 입고 이제 걸어가자.
아, 그럴까요? 추우니까?
어.
<laughs> 반팔 입고 와서. 저는. 아, 여기서 졸업한다.
아, 진짜 겨우겨우 졸업하다. 겨우겨우. 진짜 꾸역꾸역 했어.
꾸역꾸역.
진짜.
저기 서실래요?
<laughs>
동영상으로 찍어드릴게요, 형. 동영상. 그래서 잘 나온 딱 그 순간을 캡처하면 돼요, 형. 오, 모자. 안 쓰는 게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입장한다, 입장해. 와.
찍어줘야지.
오, 쉣. 불길한 예감인데? 아직은 뭐 실감 안 나는데?
아직도 잘 모르겠다.
네. 아, 여기다.
What's your number?
아, 4.
417.
Keep going, you'll be in this line around the corner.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우리 너무 일찍 온 건가?
아직 사람이 많이 없네. 왜 이렇게 없지?
야, 지금 9시도 안 됐어. 아, 근데 9시까지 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줄 알았어요. 저는 학사 때도 <laughs> 졸업식 안 와봤는데 여기를 이제 석사를 오네?
야, 석사 와줘야지. 때려본 돈이 얼마나.
<laughs> 친구 없는 두 명끼리 이렇게 또 번호가 운이 좋게 416, 417.
응.
서로가 없었으면은 <laughs> 서로 서로 의지해야죠, 우리. 형. 아, 진짜 왕따들끼리 이거. <laughs> 예.
와, 진짜 왕따들끼리 모였어.
진짜 한국인도 얼마 없는데 이거. 원래 약간 이런 분위기예요? 졸업장이? 아, 졸업식이?
어, 내 학부 때는 이러지 않았는데.
네.
<laughs>
졸업식 vibe. 입장한다. 입장한다.
나 졸업장 과정에 우는 거 아니야?
<laughs> 저 안 올 것 같은데.
<laughs>
전혀. <laughs> 저는 빨리 떠나고 싶어서.
아, 나 왠지 지금 뭔가 울할 것 같아. 오, 이거 뭐야, 이거.
오, 저거야.
오.
오,
야, 장난 아니야.
오, 클라스 있는데?
대박이네?
스케일 좀 큰데?
야, 진짜 학부 때랑 너무 다르다. 그 학교 너무 작아가지고.
아, 학부 걸 안 가봐서 모르겠네. 아.
<laughs>
<laughs>
진짜 대박이다. 이거 나 찍어야겠다.
따따따따따따따. 미국 졸업식은 요딱으로 생겨 먹었습니다. 저기 나오겠다, 저기.
쪽팔리게 사람들이 이렇게 다 쳐다보고 있어.
오씨.
<laughs>
사람 너무 많아. 부끄러워. 너무 많아, 사람들이. 뭐야, 이거 완전.
100살? 200살? 아, 그냥 손 들어줘. 아무나 한테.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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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laughs> 손 들어줘.
너가 찍으면 나도 널 찍는다. <laughs> 졸업식 vibe. 졸업식 vibe.
근데 이거 연주 어디서 하고 있는 거야?
그냥 틀어놓은 거 아니에요?
이런 거.
멜론 아니야, 멜론?
<laughs> 오, 주라기 공원, 주라기 공원.
나 안 나오나?
우리 안 나오나?
안 나오네.
우리 없나?
와, 교수님들.
아유, 이 징글징글하신 분들 진짜, 아유. 평생 공부만 하신 분들, 아유. 진짜 너무 싫어.
호그와트 느낌이에요. <laughs> 후하, 후하.
Lucas Rosen.
이렇게 한 명 한 명 다 불러, 이렇게. 언제 기다려, 이걸.
All disciplines. And you have earned this distinction by receiving your degree from Johns Hopkins in one of the most, if not the most important and impactful disciplines, engineering. As engineers, you are solving the
벌써 지루해. 다 왔어요, 내 차례.
Adrian Au.
Wow.
와, 긴장.
가자, 가자. 집 가자. 나가는 중. 근데 나가서 뭐 하는지 모르겠네. 바로 집 가는 건가? 졸업했다! 예! <laughs> 아, 근데 오늘 졸업하네. 날씨가 너무 좋네. 졸업 후의 하늘. 야,
얘 짱깨물어.
이 졸업 가운 이거 얼마인지 알아, 이거? 이거 씨. 이거 100불이야, 100불. 10만원 넘어, 이 천쪼가리 하나가.
근데 이거 무슨, 이거, 이런 거까지 사면 130불인가?
아, 진짜. 나는 중고로 사서 망정이지.
야, 근데 박사는 더 비싸잖아.
<laughs> 박사 얼마예요?
박사는 1000불 가까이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1000불?
박사 거? 에? 에?
거의 10배.
1000불이면 100만원인데?
<laughs>
개미쳤네?
나도 만들 수 있는데 이거 솔직히.
이제 졸업할 때까지 다 빨아먹어. 미친 학교야.
그러니까. 이거 졸업 가운 입고 다니니까 막 사람들이 막 다 축하한다고 해주네 막. <laughs>
길 가다 경비실 아저씨가 축하하는.
그러니까 문 열고 나와서 문 박차고 나와서 축하해 얘들아 이러네.
우리보다 더 좋아해.
<laughs> 그러니까.
<laughs>
날씨 보소, 날씨 봐. 밥 먹으러 갑니다. 졸업 후엔 짜장면이라고 <laughs> 그런 소리가 있던데.
내가 according to 나.
<laughs> 그래, 미국에서 짜장면 먹으러 가요.
이 원래 이사하면 짜장면인가?
아, 이사하면 짜장면 그건 있죠. 그 배달 시켜 먹잖아요.
졸업하면 짜장면 아니야? 아니구나.
졸업하면 뭐 있긴 한데 졸업도 맞을걸요?
<laughs>
옛날에도 고등학교 졸업했을 때 옛날에 먹었던 것 같긴 한데 가족들.
어릴 때는 막 KFC 이런 데 갔는데 피자헛이랑 세대 차이 나지.
네. 아, 어, 그럼 아, 아닌가? 모르겠다. 하도 오래돼가지고. 졸업 후엔 짜장면이지. 와, 사천 짜장 개매워. 씨. 내일 피 나오겠다 화장실에서. 집 가다가 급 볼링장.
원래 너 근처에 있으니까.
어, 사람 왜 이렇게 없어? 아, 내가 옛날에 한번 와봤다 여기.
와봤어?
와봤는데 못 쳤어요 여기서.
Hello. You guys open, right?
한 명도 없네. 아니, 미국 볼링장들은 이렇게 구멍이 너무 커 이게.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뭐야 이게. 발가락도 들어가겠어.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게. 볼링 접어야 되겠다. 아, 또 학교 앞에서 한번 찍어줘야죠 또. 아, 네. 찍으려면 한참 걸리겠다 근데. 이제 마지막인 학교 좀 담아둬야지. 날씨는 좋은데 참 마음은 안 좋네. 이제 인생 시작이다. 비디오 찍고 있어. 찍어줘 너? 너 비디오 안에 들어갈래?
아니?
왜? 유명해지기 싫어?
유튜브 출연 예정.
유명해지고 싶지 않을래?
좀 몇 개 괜찮다.
아, 그지? 이거 손떨방 쩔어. <laughs> 이거 찍으면은 흔들림이 없어져.
아, 진짜?
보여줄게 좀 이따.
이거 되게 좀 약간 괜찮아 아이디어인데? 아, 나 유튜브 낼 거야.
<laughs>
경호가 하는데 나도 할 수 있어.
오, 여기 좋다. 오, 좋아 여기.
오, 여기 바 있네. 오야.
오, 여기 진짜 좋다.
여기다.
오, 여기 좋아. Hi. Welcome. 아, 예, welcome to us.
와, 저 요트도 있어. <laughs> 죽이네.
여기 처음 와봤는데 괜찮다.
어, 너
야, 지금 딱 졸업자들 오기 좋은 데야.
따라오시죠.
빵떡하다, 빵떡해. 어, 바, 와우. 여기가 볼티모어입니다. 날씨 죽이네.
나는 그 약간 슬러시를 생각했는데 근데 맛이 존나 대박이야.
피냐콜라다. 아, 여기 너무 좋은데, 여기? 내가 진짜 칵테일 비싸서 안 마시는데 오늘은 졸업식 특별한 날이니까.
<laughs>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얘 독백하는데 진짜 때려버리고 싶은데. <laughs> 졸업식 오늘 특별한 날이니까.
이게 얼마나 했지? 2만 원?
이거 18불 2만원 넘어.
2만 원 넘네 이거.
아, 이거 18불.
이게 2만 원? 와. 이게 2만 원?
<laughs>
풍경값, 풍경값.
친구들도 막, 아, 너 옷을 너무 많이, 옷을 사라고 막 저한테 그러더라고.
여기 사람들 수영하는데 오리가 씨. 여기 물 좀 그러겠다. 호텔방 예약하신 것 같은데 이분.
유튜버 나왔네, 유튜버.
아씨, 와. 진짜 저 개처럼 살고 싶다. 와.